예, 돌아왔습니다. 황군이 돌아왔습니다. 큐브 채널 너무 비어있는 것 같아서 동영상 한번 업데이트 해봅니다. 업그레이드가 아니고. 간 큐브, 바크, 바크 파워 M, 윌셔 프로, GTS, GTS2, GTS1, 바크 미니, 큐브 교실, 뭡니까 이제 큐브 교실 RS2, 예, RS2 M입니다. 개조한 거 전부 다 여기 있는 건 자석이에요. SM, 스엠이죠. 스엠, 구스엠입니다. 제일 느낌 좋고 제일 사기인데 간 460, 스티커가 없는데 간 460. 그리고 이거는 하프브라이트 뭐죠? 아, 이거 그 간 에어 초기 한정판입니다. 이 하프브라이트가 붙어 있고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이거 보면 코어가 파랑색이 아니고 흰색 투명한 코어로 돼가지고 쓰다 보면 이게 큐브가 풀려가지고 폭발하는 녀석이죠. 제 책상에 있는 지금 제가 조금씩 돌리고 있는 큐브들이에요. 자, 이거는 이게 뭐더라? 이게 간 X Numerical IPG Core Numerical IPG Core 2 IPG Core 버전 2. 하여튼 예, 이 녀석이 이렇게 됩니다. 아, 보자 보자. 짠. IPG Core 보이죠, 이거? 예. IPS인가? 기억이 안 납니다. 예, 아무튼 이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. 하여튼 간 X 초기형이죠. 이건 캡을 제가 간 RS, 간 356 RS의 그거죠. 껍질. 그러니까 캡을 뽑아가지고 바꿔 놓은 거예요. 원래 하프라이트 블랙 스티커 버전이었는데 그걸 바꿨고, 이거 탕윤 버전 1. 제가 이거 이후에 탕윤 이거 사고 나서 RS, 간 RS 이거 사고 나서 아예 다른 큐브를 거의 산 적이 없어요. 그냥 끝났어요, 그냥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뭡니까 이거 잠깐만요. 이거 우치에 뭡니까 이게? 아, 안 하다 보니 기억도 안 나네요. 예, 우치에랑 이거 5 큐브, 이게 우스왕, 예, 우스왕이죠. 우스왕 이거를 이제 자석 개조를 했었죠. 자석 개조. 예. 일단 제 책상 위에 있는 큐브들입니다. 다 좋아요. 자, 이제 한 번씩 봅시다. 자, RS2, 진짜 최고, 정말 최고. 너무 좋아요. RS2 최고 좋아요. RS2. 그리고 보자. RS는 끝났고 머비 큐브들 쭉쭉쭉 나와보세요. 예. GTS 한 개는 제 차에 있네요. GTS 이건 GTS2의 자석 개조를 한 겁니다. 이게 4에 2가 아니고 4에 1.5짜리를 넣었나? 아마. 하여튼 되게 좋아요. 예, 느낌 좋고 대단히 좋아요. 그리고 RS1이 아니고 얘는 뭐냐, GTS1이죠. 스티커 오리지널인데 오래된 걸 구입을 하다 보니까 이거 제값 다 주고 샀어요. 17,000원 정도 줬나? 손가락 되게 꼬이는데 약간 캡 방식의 캡 버전 특유의 그 소리가 있죠. 벅벅거리는 그런 소리, 좌라락거리는 소리. 얘는 4에 2짜리로 작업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캡 소리가 좀 좋아서, 좀 이 소리가 너무 좋아서 이 녀석 GTS1을 좀 사랑하죠. 네. 자, 발크 어디 있습니까? 위에샤오 가보자. 위에샤오. 예, 위에샤오 프로입니까 이게? 예, 진짜 돈 아까워요. 이건 절대 사면 안 되는 <laughs> 큐브입니다. 물론 이것도 이제 조금 길들이고 손에 좀 붙으면 이게 좀 크런치한 느낌도 좀 있고, 윤활 제대로 하면 좀 좋긴 한데 아쉽게도 좀 빠집니다. 밖이 시끄럽네, 애들. 네, 애들이 많이 컸어요. 자, 그 다음 발크 가봅시다. 발크의 풀브라이트에 여기 풀브라이트 맞네요. 그냥 생 풀브라이트네. 이거 색깔 좀 다른 걸로 해야 되는데, 예, 역시나 크런치하고 부드럽고 다만 좀 딱딱한 맛이 있어요. 여기 모서리도 좀 뾰족하고, 이게 프로로 넘어와서, 프로가 아니지, 예, 파워로 넘어와서 여기 모서리가 조금 부드럽게 변했죠. 그리고 얘도 처음에 되게 사고 나서 제가 큐브를 별로 안 하다 보니까 좀 돈이 좀 아까웠었는데, 얘 윤활 새로 해가지고 좀 약간 길들이니까 이게 되게 무겁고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좀 가벼워지면서 좀 차분해졌다 그래야 되나? 생각보다 제어가 좀 잘 된다 그래야 되나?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큐브는 좀 무겁습니다. 무겁습니다. 네, 괜찮아요. 되게 좋아요. 지금 제 책상 위에 있는 큐브들은 다 느낌이 좋으니까 제가 추천할 만한 것들이라서. 자, 더 발크 3, 더 발크 3의 미니 버전인데, 이것도 자석 개조 필수죠. 4에 2짜리로 자석 개조 했어요. 자, 자석이 좀 보여야 되는데 하나 뜯어볼까?
네, 자석 개조를 나름 예쁘게 잘 했습니다. 자, 보이죠? 작은 거 여기 있나? 네, 둘 다 예쁘게 여기 자석이 있죠? 네, 자석이 여기 있습니다. 아, 이게 마이크를 따로 한번 구겨야 되는데 목소리가 또 작게 들릴까 걱정이네요. 지금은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, 자, 이제 대망의 간 큐브들 가봅시다. 간 큐브들. 자, 간 460 제가 좀 너무 갖고 싶어서, 이게 너무 예뻐서 간 460 내가 갖고 싶어서 중고로 3만원 줬나? 얘 많이 줬는데 예뻐가지고 샀는데 460 안 좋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44 큐브는 제가 GTS 우쿠에보다 GT, 아, 이거 아니구나. 우쿠에보다 저 뭡니까? 아, 아오수 GTS입니까? 예, 예. 아오수 GTS가 거의 주 큐브라고 보면 됩니다. GTS1을 제가 중고로 하나 사가지고 44 큐브는 거의 제가 새 거를 안 샀네요. 워낙에 가격이 오히려 비싸다 보니까. 이거도 중고로 구입을 했는데 외부는 괜찮은데 내부가 좀 안 좋아요. 외부층 돌릴 때 기분은 진짜 좋은데 이 느낌이 어떠냐면 이게 7인왕이라고 옛날에 44 있었는데 외부층이 정말 좋았죠. 밖에 불났나? <laughs> 예, 자, 그 다음 넘어옵니다. 턱윈 가볼까요? 턱윈. 예, 강큐브 앞에. 아, 강큐브 했으니까 이거 하고 가자. 예. 자, 버전 1이고 이거 스프링을 제가 아마 바꿨을 거예요. 처음에 세팅되어 있던 스프링보다 약간 좀 스프링이 아마 얘도 세 종류 들어있었던 걸 이거 봤는데 스프링, 예, 스프링 교환하고 나니까 손에 딱 맞아지고 조용하고, 근데 특유의 걸림 같은 게 약간 있어서, 조금 그렇습니다. 예, 조금. 아, 근데 지금 현재 제 진짜 주큐브, 예, 그리고 여기 간 X, 요 두 개가 진짜 제 현재 주큐브예요. GTS2와 함께 최고의 제 큐브입니다. 그리고 얘가 조용하기 때문에 주로 요거를 요즘 쓰고 있습니다. 자, 봅시다. 그리고 간 X, 얘도 처음에 사고 나서 좀 후회를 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이 큐브도 나름 명큐브더라고요. 간 큐브에서 코어가 옛날 버전이 있고 요즘 버전이, 그러니까 좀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었는데 그 중에 좀 좋은 거라고 샀는데 얘도 비싸게 줬어요. 한 7만원 근접하게 샀을 텐데 해외에서. 예, 아무튼 예, G큐브에서 이거랑 저거랑 해가지고 구입을 했었죠. 부드럽고 되게 쓸만해요.
아이고, 꼬였다. 아무튼 예, 일단 한번 놔두고, 자, 봅시다. 이거는 풀브라이트를 붙인 간 에어네요. 그리고 하프브라이트의 간 에어. 이거는 자석 개조를 중고를 샀는데 간 큐브가 간 에어는 중고 큐브가 좀 여기가 만약에 달면 좀 수명이 빨리 되나 봐요. 얘는 자석 개조 했다가 완전 실패해서 자석을 다시 다 뜯어냈어요. 원래의 그 에어 특유의 좀 약간 차분하면서 좀 약하게 흐물거리는, 간큐브가 원래 흐물거려서 문제였는데, 자, 이거 자석 개조한 간 에어입니다. 자석 개조한 간 에어는 약간 특유의 걸림 분명히 있어요. 성능은 좀 딸리는데 간 에어 자체의 그 좀 차분하고 부드러운 회전감이 약간 있어서 얘는 좀 윤활 좀 세팅이 잘 됐을 때 느낌도 좀 괜찮고, 그리고 지금 보면 예쁘죠? 되게 예쁩니다. 예. 풀브라이트의 블루 색상도 이거랑 다 틀릴걸요? 어디 갔지? 블루도 제가 커스텀 해가지고 이걸 새로 다른 색깔로 주문했었거든요. 하여튼 예, 이게 원래 큐비클 풀브라이트 하면 이 색깔 주는데 이거 블루를 조금 다른 걸로, 이게 좀 잘 보여요. 잘 보여 좋아요. 예. 아무튼 예, 간 큐브. 자, 그리고 간 에어 두 가지. 예, 하나 자석 개조 된 거. 그리고 이 녀석이 무엇이냐? 하프브라이트가 아니고 풀브라이트 붙어있는 이거는 스엠이군요. 간 에어 다음에 간, 예, 하여튼 예, 뭔가 다른데? 이거 간 에어 아닌가? IPG 코어 붙어있네요. 이 간 에어가 아니고 간 에어, 그거군요. 예. 자, 얘는 간 에어 S, 간 에어 S입니다. 그리고 IPG 코어가 적용이 된 간 에어 S예요. 그러니까 자석이 안 들어있는 간 에어 S인데 여기서 자석 개조 된 게 간 에어 S, S, 간 SM이죠. 스엠. 그러니까 스고, 요거는 스엠인데 중요한 건 간 에어 S가 나왔을 때는 이게 변경이 됐어요. 이제 구스엠, 뉴스엠 그러잖아요. 뉴스엠이 이 녀석이 되는 거죠. 뉴스에서 제가 M으로 개조를 한 거예요. 3에 2짜리 자석이 들어갈 걸요 아마. 자, 여기 보십시오. 여기 돌을 보면, 자, 여기 보면 나와요. 이게 구스엠인데 완전히 완전히 다른 큐브예요. 느낌 자체가 틀려요. 근데 기본적으로 똑같은데 왜 그게 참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여기 조각을 보면 여기 이거에 잘 보이나? 잘 잡아야 됩니다. 자, 여기 초점을 좀 잡으시오. 쭉. 자, 여기 보이시면 좀 멀리 가보자. 예. 자, 여기 보시면 초점 못 잡네, 이 바보가. 자, 예. 자, 어렵다, 어려워. 자, 잡힙니까? 아이고, 어렵다. 예. 자, 여기 보이죠? 여기 줄이 중간까지 조금밖에 없어요. 자, 초점 나갔네, 또. 자, 여기 보면 끝까지 가 있죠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좀 잡아라. 여기, 여기. 보이시죠? 아따, 잡기 힘드네. 예. 지금 여기 끝까지, 여기 이렇게 줄이 끝까지 가 있고, 얘는 줄이 중간에 조금 가다가 멈췄어요. 끝까지 안 나 있죠? 이게 차이점이에요. 이거를 보고 구스엠, 뉴스엠 구분할 수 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이고야. 예, 뒤로 쑥. 네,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. 일단 지금 제 근황으로 현재 주 큐브들 한번 쭉 올려봤습니다. 네, 일단 지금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건 역시나 간X하고 스엠 좋긴 한데 얘보다는 분명히 간X가 성능이 분명히 좋긴 좋아요. 그래도 이거의 이 참 회전감이란 게 진짜 구스엠이 정말 좋아요. 이것도 물론 기록도 잘 나오지만 얘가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자, 세 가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GTS2, GTS3, RM 하나도 구입 안 했어요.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그랬어요. 여기 뭐 붙어 있잖아요, 그거. 그것들 싫고, RM 나올 때는 좀 너무 먼데 간 것 같고, 그때는 제가 큐브를 안 좋아해서 이까지, 예, 구입을 했었습니다. 이게 거의 마지막 산 거죠, 얘하고. 아무튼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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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세 가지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큐브입니다. 지금 제 책상 위에 있고, 요즘 444가 좀 하고 싶어서 좀 55까지 하다가 777, 999까지 하다가 다 까먹어서 지금 다시 연습하고 있는데 조금씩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 황군이었습니다. 추천, 구독 좀 해주세요. 네, 1000명 넘어야 되는데 택도 없네. <laughs> 예, 좋은 하루 되십시오.